어, 당뇨가 오래되면은 이 눈에 이상이 생깁니다. 그걸 어, 망막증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당뇨 망막증이 생기는 원인과 어떻게 하면은 예방 혹은 치료가 됩니까? 아, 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뇨 망막증이라 하는 것은 어, 이 망막, 그러니까 눈 속에 있는 망막이라는 부분에 어, 혈관이 막히거나 어, 혈관이 터져서 망막에 혈액 공급이 잘 안 돼서 시력이 나빠지는 어, 그런 병을 말합니다. 어, 망막은 이 활동이 굉장히 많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혈액 공급이 상당히 많은 곳인데요. 어, 당뇨가 있으면은 어, 동맥경화증이 생겨서 혈관이 좁아집니다. 그래서 망막으로 가는 어, 혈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망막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이때 어, 우리 몸은 어, 혈압을 높여서라도 피를 많이 받으려고 합니다. 그게 몸이 가지고 있는 이 본능적인 이제 반응인데요. 그래서 혈관이 좁아졌을 때 어, 피를 많이 받기 위해서 일부러 혈압을 올리다가 그게 너무 많이 올라가서 어, 혈관이 터집니다. 혈관이 터지게 되면은 어, 혈액 공급이 제대로 되, 되지 않아서 이 주위에 어, 이 조직들이 많이 이제 상하게 되지요. 그리고 혈관이 좁아져서 어, 혈액 공급이 안 돼서 어, 혈액 공급이 부족해져서 생기는 어, 이, 그러니까 이 망막, 어, 이 경색, 어, 이런 이제 문제 때문에도 이 망막에 이상이 생깁니다. 혈액 공급이 제대로 이 잘 되지 않으면은 어, 망막에 있는 그 이 빛을 어, 감지해서 어, 이 전기 신호로 바꾸는 시세포라는 것이 있는데, 그러니까 어, 시력세포가 있는데 이 시력세포가 어, 혈액 공급을 제대로 못 받아서 어, 망가지죠. 그래서 이 시력이 떨어집니다. 어, 망막증이 있으면은 뭐 레이저 치료를 한다든지 심지어는 수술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실명이 되는데요. 어, 당뇨는 이와 마찬가지로 이, 어, 이처럼 어, 눈에 아주 심각한 합병증을 만듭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을 때는 어, 꼭 안과에 가서 어, 검진을 받아야 됩니다 하는 것이 상식처럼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뇨가 있을 때 어, 혈관 이상이 생기면 어, 망막에도 이상이 생깁니다. 이것을 미리 예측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당뇨 망막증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생기기 때문에 이것을 예방하거나 또 이미 생겼을 때 이것을 치료하는 방법은 어, 혈액 공급이 충분히 되도록 혈관이 좁아진 것을 어, 치료를 해주는, 다시 말하면 혈관의 기름때를 줄여주는 그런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어, 이 음식인데요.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끊고 어, 완전 현미 채식을 하게 되면은 시력도 많이 좋아집니다. 저는 망막증 때문에 시력이 많이 나, 나쁜 상태에서 현미 채식을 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좋아지는 사람들도 어, 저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망막증 한번 나빠지면은 어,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어, 혹시 알고 있는 분들이 이, 이 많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뭐 그렇다고 완치가 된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어, 이 시세포가 많이 망가진 상태에서는 어쩔 수 없고, 시세포가 죽어가고 있는 것들은 회복이 가능하니까 어, 이 열심히 하면은 그만큼 이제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당뇨는 무서운 병입니다. 눈에까지 어, 심한 아주 치명적인 그런 합병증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